그릇된 것을 고치는 것이든 오래전에 포기한 꿈이든 우리는 모두 후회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한때 특별했던 사람이라든지. 만약 처음부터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어떤 장소를 가시겠습니까? 저희 지그문드에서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올바르게 돌려놓을 또 한 번의 기회를 드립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 후회되는 점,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미련. 지그문드사에선 인생의 마지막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룬 것처럼 소원을 통해서 기억을 바꿔주는 것이죠. 와츠와 로잘린 박사는 그런 지그문드사의 직원입니다. 그리고 게임은 이번 의뢰인인 콜린의 집으로 향하며 시작합니다. 의뢰인은 이미 생사의 경계에 서 있는 상황. 와츠와 로잘린은 콜린의 기억을 바꾸기 위해 콜린의 집에 도착하고 누워있는 콜린을 대신해 아내 소피아가 문을 열어주는데요. 소피아의 말투는 냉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의아해하는 것도 잠시, 이를 위해서 장비를 설치하는데 소피아는 정말 남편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지 묻습니다. 자신있게 대답하고 콜린의 소원을 묻는 와츠에게 그의 아들은 알려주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말을 전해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와츠는 콜린의 계약서마저 사무실에 두고 오죠. 결국 본사의 동료 직원인 록스에게 서류를 스캔해서 보내달라고 부탁하는데 록스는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서류를 직접 가져다 주겠다고 얘기합니다. 그 사이 로잘린은 콜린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아들이 얘기하는 콜린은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다락방에서 콜린이 오래도록 가지고 있었다는 주름지고 빈 종이들로 가득한 책을 발견했지만 그것 외에는 화목한 가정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어요. 아무런 문제도 없는 듯한 앨범 사진만 봐도 어째서 콜린이 지그문드와 계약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콜린의 기억으로 들어가 직접 물어보기로 한 와츠와 로잘린은 가장 최근부터 조금씩 역행해가는 기억여행을 시작합니다. 그의 가장 최근 기억에 도착한 둘. 둘은 이때의 콜린을 찾아 모든 것을 설명하는데 이때마저도 그는 남겨진 가족들을 걱정합니다. 그리고 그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묻는 와츠와 로잘린에게 그는 계약서를 한 장 건네고 둘은 그것을 매개체로 하여 콜린이 계약을 맺던 과거로 떠납니다.
그렇게 도착한 지그문드 본사. 항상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갈 수 있다는 건 멋지지 않겠냐는 직원의 말에 콜린은 오래전에 다 가봤다는 대답을 합니다. 아쉬울 게 없는 인생을 산 것 같지만 그에게도 미련이라는 게 있던 걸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사장과의 면담입니다. 그의 소원을 묻는 사장에게 콜린은 조금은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무언가 자신의 안에 공허함이 남아있다고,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할 만큼 했다고 느끼고 싶다고 말이죠. 그는 자신이 원했던 만족스러운 인생을 겪어온 모든 것들을 바꾸지 않으면서 이뤄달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바뀌는 게 없다면 이룰 수 있는 것도 없겠죠. 다시 묻는 사장에게 콜린은 어려운 주문을 얘기합니다. 만족스러운 인생을 최소한의 변화로 이루어달라고. 그리고 가족과의 기억은 바꾸지 말아달라고. 마지막으로 가족에게 말하지 말아달라는 그의 말을 뒤로한 채 드디어 콜린의 소원을 알게 된 와츠와 로잘린은 그가 쓰고 온 모자를 매개체로 조금 더 오래된 기억으로 떠납니다. 도착한 곳에서 보이는 건 콜린 가족의 다정한 모습과 콜린이 손주를 보지 못했다는 사소한 후회입니다. 이런 작은 후회들을 조금씩 바꾸면 되는 걸까요? 아들이 떠나고 벤치에 앉아있는 콜린에게 소피아가 지그문드의 명함을 건넵니다. 그녀는 콜린이 자신에게 얘기하지 않은 과거의 상처가 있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자신의 탓은 아닐지 걱정하면서 소피아는 그에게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면 지금 이 인생을 완전히 버리지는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처음 문을 열어줄 때의 냉담한 모습을 조금은 이해하게 된 와츠와 로잘린은 지그문트의 명함을 매개체로 조금 더 과거로 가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때 로잘린은 일어날 수 없는, 아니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을 느낍니다. 누군가가 자신들을 바라보는 시선 말이죠. 과거로 넘어와서 와츠에게 자신이 느낀 것을 설명하다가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며 잘못 느낀 걸로 치부한 로잘린. 그렇게 둘은 소피아가 이 모든 상황을 인정하기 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소피아는 어째서 여태까지 이룬 것들을 만들어진 것을 위해 버리겠다고 하냐며 콜린을 비난하고, 당신은 후회가 없냐는 콜린의 질문에 그것 또한 우리가 겪은 것이라고 뭘 바꾸고 싶은 거냐고 쥐어짜듯이 얘기합니다. 모든 사정을 알게 된 와츠와 로잘린은 발코니에서 콜린이 들고 있는 기억여행 전에 보았던 주름진 종이들로 가득 찬 그 책을 매개체로 기억여행을 시도합니다. 그런데 도착한 곳이 심상치 않습니다. 모든 인생을 건너뛰어 가장 어릴 때, 가장 먼 과거에 도착한 것이죠. 이유는 모르겠지만 최근 기억과의 연결도 실패합니다.
이상한 건 또 있습니다. 기억여행의 매개체가 된 책은 비가 오는데도 젖지 않고 있었던 거죠. 이 기억을 돌아다녀 보기로 한 둘은 어린 콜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부모님은 맞벌이로 콜린을 두고 자주 집을 비워야 했기 때문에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았던 콜린의 모습들. TV를 보고 침대에서 인형과 놀고 종이비행기를 날리는, 그러다가 책상에서 종이비행기를 접는 모습을 보는데 종이비행기가 기억여행의 매개체로 변합니다. 잠시간의 당황을 뒤로하고 와츠와 로잘리는 종이비행기로 기억여행을 시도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다시 정상적인 순서의 나이든 기억. 비행기의 기장인 콜린이 파일럿으로서의 마지막 비행을 하는 시점입니다. 콜린은 은퇴식 기념으로 가족들을 초대하고 조종사가 되기로 마음먹은 이유가 여자를 꼬시려고 했다는 등의 소소한 대화를 나눕니다. 마지막 비행이 끝나고 승객들에게 인사를 하는 중에 와츠와 로잘리는 은퇴식의 착륙이 어설펐다는 콜린의 후회를 얻게 되고, 이후에 내리는 승객들 중에 첼로를 들고 있는 아이를 통해 첼로를 매개체로 기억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첼로를 통해 이동한 곳은 놀랍게도 콜린이 처음 첼로를 받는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그는 사실 첼로가 아닌 다른 가벼운 악기를 받고 싶었지만 음악실에서 악기를 나눠줄 때 가장 늦게 왔기 때문에 첼로를 받았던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학교에서의 그는 외톨이에 가까운 학생이었죠. 자, 순서는 엉망이었지만 와츠와 로잘리는 콜린에 대해 점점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매개체를 찾는 건 어려운 일이었지만 말이죠. 이번에 도착한 곳은 다시 나이든 콜린의 기억이었습니다. 그리고 로잘리는 이것이 무작위의 이동이 아니라 번갈아가면서 나선형으로 중심을 향해 기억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죠. 하지만 원인은 알 수 없었고 이것이 일반적이지 않은 것은 분명하지만 그 중심에 어떤 사건이 있을 거라 예상하며 기억을 끝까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둘은 기억여행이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낸 것과 이 기억이 집을 사는 모습인 것 외에는 특별한 게 없다고 생각될 때 그쯤 아파트의 책자가 종이 비행기, 그것도 기억여행의 매개체로 변해 있는 걸 발견합니다. 기념물이 직접 찾지도 않았는데 생겨난 거죠. 찾지 않아도 돼서 편하다는 와츠의 말과 함께 이동한 곳은 다시 콜린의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이로써 로잘린의 가설이 맞다는 게 입증되었죠. 그리고 와츠는 이 모든 게 여자와 관련된 일일 거라며 내기를 제안합니다. 로잘린은 비웃으며 우스갯소리로 치부하지만 그때 의문의 소녀 페이가 등장합니다.